아우, 너무 편합니다. 연속 옮겼으니까.
처음부터 잘하셨네요. <laughs>
좋다. 어깨뽕이 올라간다고 볼까요? 이렇게 만만하게 봐서는 정말 큰 코 다칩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엠포 소속 김태우진입니다. 제가 2월 1일부터 근무했으니까 지금 10개월 차 들어가고 있네요. 회계학으로 대학을 진학하고 중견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경영 쪽에 관련된 일을 20 몇 년 정도 했죠. 20년 정도 했네. 중장년층의 직업을 찾는 데 있어서 택시라는 직업이 일단은 제일 문턱이 조금 그나마 다른 직업군에 비해서 좀 낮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 주변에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하는 중에 아이엠 택시는 왠지 이미지가 조금 깔끔하다고 느꼈을까요? 거기서 약간 좀 호감이 갔습니다. 상호명도 약간 세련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차종도 온리 카니발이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아이엠 쪽으로 제가 알아보고 지원을 했습니다. 아우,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합니다. 아이엠을 알기 전까지는 당연히 그리고 중형 택시도 알아보고, 그런데 일단 중형 택시는 기존의 선입견들이 너무 안 좋은 이미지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부분을 좀 배제하고 찾다 보니까 아이엠이 있는 게 발견이 돼서 그쪽은 아예 중형 택시는 이제 접고 대형 택시 쪽으로 알아보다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유로 이제 최종적으로 아이엠을 선택을 하게 된 거죠. 많이들 듣고 저는 엄청 저도 많이 만났습니다. 저도 지금 좀 처음에 납득이 안 되고 지금까지도 아이러니하기도 한데 뭐 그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좋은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크게 개의치 않았는데 너무 그런 얘기만 하니까 저도 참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laughs> 아이엠은 일단은 가격 면에서 가성비 좋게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 시민들의 반응들이 괜찮다는 거. 아이엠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은 한두 번 밖에 안 돼요. 그게 원인은 지니들의 친절함. 제일 우선으로 뽑으시더라고요. 뭐 속된 말로 어깨뽕이 올라간다고 그럴까요? 제가 소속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아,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러니까 더 그 고객님 오실 때 신중을 기하게 되더라고요. 한 850에서 900 사이는 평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입사 4개월 차인가 3개월 차인가 연속 5,000만 원 넘겼습니다.
처음부터 잘하셨네요. <laughs>
아, 예.
지금 1차로 근무한 지는 제가 한 6개월, 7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제일 큰 차이점은 예약입니다. 예약에 구애를 안 받아요. 시간을. 1차는 정말 24시간 자유롭게 잡아서 시간 스케줄을 스스로 조절하고 할 수 있고, 저는 그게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초창기 때는 배회가 좀 많았습니다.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숙련이 되고 요령이 좀 생기면서 호출 6, 배회 한 4, 승객의 수만 따진다면 낮이 많아요. 근데 매출적인 금액적인 수치로 따진다면 당연히 야간이 낫습니다. 10시 이후 할증, 그 다음에 장거리가 많아요. 가성비가 좋다고 그럴까요? 그리고 일요일과 토요일은 역 주변을 9시 이후에 돌아다닌다거나, 강남에 호출이 많고 강북은 호출이 적습니다. 강북은 배회가 또 많아요. 할증 시간대 강북을 공격하는 사람이 있고, 안전한 강남을 선택해서 강남에서만 하는 사람이 있고, 공항 예약은 반드시 새벽 이른 타임 거를 잡아서 손님 받아서 나와야 된다는 어떤 그런 로직이라고 할까요? 우리들만의 그런 거를 이제 하나하나 배워갔죠. 너무 많습니다. 가락동에서 어떤 할머니가 새벽 3시 반이었습니다. 대부분들 뭐 아시겠지만 중형 택시들은 손님을 많이 가립니다. 근데 택시를 못 잡으시고 계속 계시길래 어르신 하고선 어디 가세요? 그러고서 태웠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일원동을 가셨어요. 이제 요금이 12,000원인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돈이 없으시다고 어떡하지 하면서 노인분이 뭐 말씀도 제대로 못 하시고 그래서 그냥 올라가세요. 그러고선 보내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 다음날 아드님이 되시는지 전화를 주셔서 요금을 주시더라고요. 다들 좋아하세요. 힘들다고 표현하는 것보다 그냥 일에 미쳐서 이것도 일이니까요. 제 잡이고 그냥 말없이 잘 서포트 해주죠. 신입 지니분들이 이제 마감할 때나 이렇게 가끔 얼굴 보면 뭐 그런 아버지 같은 <laughs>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만만하게 봐서는 정말 큰 코 다칩니다. 우습게 보지 마시고요. 신중하게 고려하시고 초심을 잃지 말아야 돼요. 그 초심을 잃으니까 손님도 그렇고 매출도 그렇고 제 스트레스도 그렇고 별로 안 좋아요. 정말 안 좋아요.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열심히. 아이엠지니 파이팅!
네.